네, 안녕하세요. 강사 세라입니다. Animal 8권 또 팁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nimal 8권의 스토리는 울고 있는 baby rabbit에게 quail 그리고 snake, spider 이런 친구들이 또 도움을 주는 그런 이야기죠. 그래서 또 1주차 단어를 익히기 위한 그런 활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동물 snake가 등장을 하죠. 그래서 이렇게 뱀 교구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여기 길다란 이 부분이 뱀의 혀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1주차에 배우게 될 단어 카드를 이렇게 붙여주시고, 자, 두 명의 친구가 나와서 선생님이 이렇게 뱀을 흔들 때 우리 친구들이 카드를 잡아서 발화하는 그런 활동입니다.
네.
네, 1주차 두 번째 팁은 quail이라는 새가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날개 교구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지난달에도 잠깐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이렇게 여러 색깔의 날개를 저는 만들어서 Musical English, 뭐 백조의 호수, 뭐 흥부놀부 여러 그런 공연물에도 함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종류의 친구들이 나올 때는 이 교구를 만드셔서 한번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팔을 넣어서 이렇게 날개처럼 날개로 보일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뒷 안쪽에는 융을 붙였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날아서 단어 카드를 잡을 수 있도록 이렇게 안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2주차에는 알파벳의 이름과 그리고 음가를 익혀보는 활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을 자는 토끼의 스토리여서 이렇게 수면 안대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는 이렇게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아서 이렇게 펠트에 붙여서 이렇게 만들어 보았는데요. 활용하시는 방법은 여기에 눈 쪽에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착용한 다음 이번 달에 익히게 될 Q, R, S. 알파벳을 집어서 맞추어 보는 그런 활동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눈 쪽에 구멍이 조그만하게 뚫려 있기 때문에 친구들이 넘어지지 않고 잘 걸어갈 수 있도록 알파벳은 가까운 곳에 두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우리 친구들이 잡은 알파벳이 어떤 것인지 한번 얘기해 보는 거예요. 그죠? What's this letter? Q. And what sound does it make? Q. 이렇게 안대 모양의 마스크를 또 활용하셔서 알파벳 소리와 그리고 이름을 익혀보는 활동을 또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는 QRS 이 알파벳으로 이렇게 꽃을 완성해보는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드에 알파벳을 붙여놓고 이 건을 이용을 해서 한번 쏘아 볼 텐데요. 5세 친구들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공 쪽에 까스리를 붙여서 바로 보드에 부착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So, what's this letter? R. And what sound does it make? R. 그리고 이렇게 이름과 소리를 확인하신 후에 맞는 꽃잎에 이렇게 붙여주시는 활동입니다. 네, 3주차는 사이트 월드를 익혀보는 또 활동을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당근 밭이 있죠. 이 밭은 셀리네 늘솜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몇 개 당근과 함께 판매를 하는데요. 유용하게 여러 가지 과일 또는 뭐 당근, 그런 야채들이 나오는 그런 단계에서 이 밭을 사용하시면 또 아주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근 모양의 이렇게 M 그리고 No 라고 이렇게 교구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사이트 월드를 여기 당근에 붙여서 안에 넣어준 다음 우리 친구들은 이런 뿅망치를 활용해서 이렇게 잡은 당근을 뽑아서 붙어있는 사이트 월드를 발화해 보는 것입니다. M 또 No. 네, 이렇게 해서 한번 활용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이렇게 로켓 교구를 활용해서 또 친구들과 신나게 게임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로켓에 M과 No를 이렇게 부착을 해서 이 버튼 부분을 누르면 또 로켓이 날아가게 됩니다. 이건 현장 영상을 첨부해서 또 도움을 드리도록 할게요. 애니멀 8권이었습니다.
Ready, go!
오케이, bring the card. 카드. 카드 가지고 와서 pig.
Pig.